아라라라라라라라. 문도 파이. 아라라라라라라라라. 여기 캠프가 또 있을 것 같은데? 그지. 있지. 일로와, 일로와. 문도 파이. 라라라라라라라라. 라라라라라라. 문도 파이. 아, 진짜 일로와. 문도 파이. 문도 파이. <laughs> 언제부터 너가 할 거라고 생각했지? 나 궁상태긴 한데, 궁상태긴 한데. 문도 파이. 껍데기 찌롱. <laughs> 와, 이동속도 빨라지는 게 살벌하게 빨라지네. 문도!
자기 이름 많이 말한다. 안 그러면 까먹는다. 저번에도 그랬다.
와, 방금 표정 개압권이었다. 클립 좀 남겨야겠다.
<laughs> 아, 문도 W 소리가 진짜 존나 웃겨.